안녕하세요. Wise Caterpillar. 현명한 애벌레. 오늘 네, 날개돋이에 성공한 또 세 번째 배추흰나비죠. 요 친구가 이제 휴식을 한참 취하더니 한 네 시간쯤 정도 지나니까, 서너 시간 지나니까 이제 오, 지금 보시다시피 푸드덕 푸드덕 이렇게 잘 날고 있어요. 이제 드디어 기운을 다 회복했나 봐요. 어, 이제는 어엿한 나비가 되어서 하늘을 훨훨 날아다닐 수 있게 되었네요. 네, 나비가 이렇게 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. 어, 그리고 점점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음, 날개 색깔이 하얗게 변하고 있어요. 좀 누렇고 연두색인 날개 색깔에서 어, 조금씩 조금씩 일부분 하얗게 변하는데, 야, 시간 지나면 이제 완전한 흰색이 될 것 같네요. 와, 예. 처음 날개 돋이 했을 때는 날개 색깔이 조금 누럴 수도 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정말 이름 그대로, 배추흰나비라는 이름 그대로 날개가 점점 흰색으로 변한다. 아, 오, 내일쯤은 완전히 흰색 나비가 되겠네요. 네. 그 지금 제가 나비 <laughs> 어, 날아갈까봐 지금 안쪽에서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, 예, 예, 곤충 사육망, 예, 아니면 나비 전용 사육망이라고도 나오더라고요. 어, 이렇게 나비 전용 사육망에서 요 안에서 모습 보여드리고 있어서 여기 비닐이 쭈글쭈글해서 지금 좀 흐릿흐릿하게 보이는데, 어, 그래서 선명하지 못한 점, <laughs> 영상이 좀 선명하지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점점 나비 색깔이, 나비의 날개 색깔이 요렇게, 예, 하얗게 변해가고 있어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소식도 전해드릴게요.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까만 벌레는 저건 나방이네요. 나방도 어, 케일에 있다가 언제 깨어났나 봅니다. 그래서 나방도 지금 <laughs> 이 안에서 함께 <laughs> 날아다니고 있어요. 키운 적이 없는 나방인데. 자, 그러면은, 어, 요 나비와는 이제 작별을 고할 때가 됐네요. 음, 잘 가고, 어, 훨훨 날아다니면서 자유롭게 잘 살길 바래. 안녕.